다 싫고요. 아무것도 귀에 안 들리고요. 내 지금 문제가 막 어떻게, 아, 그거 놔두라니까. 어차피 그거는 그것 때문에 안 죽어요. 안 망해요. 오늘 여러분들은 딴소리 하면 안 돼요. 하나님은 오늘 응답 주시잖아요. 응답은 과거에 주신 것이 아니고 내일 주시는 것이 아니고 오늘 주세요. 응답은. 응? 우리에게는요, 여러분 개인에게는 마지막 기회인 줄 알았어요. 왜 마지막 기회냐? 우리가 잠깐 산다니까요. 그래서 마지막 기회라니까. 하나님의 역사는 너무나 엄청난데 하나님이 우리를 한 평생에 한 번쯤 복음 위해서 멋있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, 그 정도는 살게 해주신단 말이에요. 한 번이에요, 한 번.